오케이 오케이. 자, 친구들, 자, 오늘 또 우리 스피드 챔피언 왔는데, 자, 스피드 챔피언 여러분들, 어, 전에 댓글을 보니까는 칠백 마리 이상의 펫을 낄 수 있다는 댓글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아하, 내가 칠십오 마리 낄 수 있으니까 이 친구가 착각을 했구나, 칠백 마리 이상이라고. 아, 그래갖고 착각을 한 것 같다 이 생각을 했었는데, 도저히 아무리 봐도 시간이 지나도 스토어에 우리 펫 공간이 늘어나는 데가 안 나와. 어, 그래가지고 그 친구가 여기서 펫에서 플러스를 누르면 펫이 늘어난다길래 눌렀더니 여러분들 삼백삼십오 칸까지 일단 늘려놨습니다. 어, 굉장히 비싸요. 다른 거에 비해서, 딴 데에 비해서. 자, 보시면은 여기서 보면은 이십 칸에 이백구십구 로벅, 삼백 로벅입니다. 다른 데로 치면은 뭐 백 개, 뭐 이백 개를 늘려줄 정도의 로벅이죠. 어, 그래서 어쨌든지 굉장히 이십 마리, 이십 마리밖에 늘어나지가 않는데, 자, 어디 보자. 자, 일단은 어디 보자. 지금 백팔십오 마리 끼고 있고, 여러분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번에 여러분들 마지막 우리 여기서 보면은 로얄 한 마리당 로얄 한 마리 만드는데 칠백오십 마리, 칠백오십 마리의 펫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우리 일반 펫 기준으로, 어, 일반 펫 똑같은 모양의 펫이 칠백오십 마리가 있어야지 로얄을 만들 수가 있죠. 어, 요거를 일단 두 마리를 여러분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니까는, 에, 십일, 십사, 천오백 마리? 어, 천오백 마리가 하나 만든 거죠. 자, 어쨌든 그렇고, 자, 오늘 할 거는 뭐냐면은 환생이 아닌 여러분들, 어, <laughs> 환생이 아닌 펫을 한번 오백 마리, 오백 마리, 오백 마리 아니면 삼백삼십오 마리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나중에는 여러분들 시즌마다, 어, 시즌 또 업데이트 되면은 너무 로벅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치-, 뭐라고 해야 돼, 시즌이 다음 업데이트가 되면은 그때, 어, 마지막 우리 칠백오십오 마리인가 칠백칠십오 마리인가, 어, 마치도록 할게요. 일단은 그거에 약 절반가량 지금 공간을 차지해 놓은 겁니다. 아마도 이게 전부 다 꽉 채울 정도로 칠백 몇 마리로 할 정도면 아마 로벅이 대략적으로 만 로벅가량, 어, 들어갈 거로 예상되네요. 자, 그렇게, 어, 아닌가? 이십 칸에, 어, 이십 칸에 삼백 로벅, 이백 칸에 삼천 로벅, 사백 칸에 육천 로벅, 육백 칸에 구천 로벅. 어, 그 정도 들어가겠네요. 원래 기본적으로 칠십오 마리 낄 수 있으니까는, 음, 만 로벅가량 들어갈 것 같고, 자, 어쨌든지 점프 점프 점프, 자, 해주고, 자, 여기서 펫을 한번 뽑아볼까? 자, 펫을 한번 뽑아보면은, 아, 그리고 환생 같은 경우도 지금 일단은 한 단계, 어, 맞춰놨습니다. 여러분들 한 단계 더 맞춰가지고 지금 브론즈 인피니트인가? 음, 내 등급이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가 됐기 때문에 나와라 내 등급아.
슉. 아, 브론즈 어, 인피니티로 맞춰놨습니다. 일단은 자, 맞춰져 있고 브론즈 인피니티고 아직도 환생을 해야 될 게 굉장히 많이 남았습니다. 근데 환생을 해야 될 게 굉장히 많이 남았는데 너무너무 어려워. <laughs> 지금 환생을 하나 하는데 어, 부스트를 안 쓰고 펫을 원래는 삼백 몇 마리 끼고 있었거든요. 근데 합성을 시켜고 지금 줄은 건데 부스트를 안 쓰고 대략적으로 한, 물론 열심히 안 하고 매크로 돌렸을 경우 매크로를 돌려가지고 한 네 시간? 어, 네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매크로 돌려서. 물론 손으로 했으면은 더 빠르겠지만은 어, 그냥 앞으로 가는 매크로만 돌려서 어, 대략적으로 한 네 시간 걸린 것 같아요. 만약 손으로 했으면은 뭐 두 시간에 세 시간 걸렸겠죠. 자, 그렇고 그러면은 이제 다음 환생, 그 다음에 그 다음 환생 점점 더 오래 걸리게 되겠죠. <laughs> 자, 어쨌든지 자, 일단은 계속해서 올려보도록 합시다. 어, 그만큼 많이 들어간다는 거. 삼 점 팔 비 남았는데 지금 이백십이 마리 뽑혔습니다. 아, 뽑힌 게 아니구나. 어, 일단 이백십이 마리까지 채워놨고, 어, 나머지 얼마나 채울 수 있을지 한 삼백삼십 마리 될 것 같은데 이번에? 그럼 백 마리를 더 뽑아야 돼? 어? 백 마리 더 뽑아야 삼백삼십오 마리 채울 수 있겠네? 그럼 몇 비가 필요한 거지? 어, 계산하기도 힘들어. 어. <laughs> 자, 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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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아. 쑥쑥쑥쑥쑥쑥. 한 번에 육백 엠 들어가니까는 두 번 정도 더 뽑을 수 있겠다. 한 번 이백삼십 마리 딱 되겠네. 쓱. 자, 마지막 뽑아주고 장착. 장착하면 아마 렉이 좀 걸릴 거예요. 뚝뚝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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자, 일단은 이백 마리, 이백삼십 마리가 어, 요 정도 크기가 됩니다, 여러분들. 우와, 이거 움직이면 불이 그냥 막 따라다니면서 <laughs> 우와, 막 불이 그냥 온몸을 그냥 막 불태워버리고. 자, 한번 우리 상자 먹으러 가볼까요? 상자? 자, 상자 먹으러. 아이, 점프. 자, 여기 들어가지고 보통 이게 상자가 조금 잘못돼 있어갖고 입구에 아마 상자가 있을 거예요. 어디 보자. 자, 여기 저기 입구에 있죠. 어, 입구에 없는 줄 알고 저기 건너편으로 가면은 다시 돌아와야 됩니다. <laughs> 자, 이거 먹어주고, 그러니까 입구랑 끝이 바뀌어버렸어. 자, 어디 보자. 자, 여기서 다시 보석 먹도록 합시다. 여기로 와주고 보석으로 점프! 점프! 아, 보석 들어온구나. 안 들어온 줄 알았네. 숫자가 잘 안 늘어나갖고. 쓱. 계속 요 구간 왔다 갔다 했다가 상자 한번 먹어줬다가 어, 그러면서 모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벌써 사 비 됐죠? 이 보석이 좀 안 들어올 때도 있는 것 같은데 중간중간에? 들어왔고.
어, 아니구나. 어, 착각했구나. 어, 들어오네, 보석. 먹어주고 오 비 모였고 벌써 한 십 비 모아서, 어, 또 뽑아봅시다. 자, 오 점 팔 비. 오, 봐봐, 오 점 팔 비인데 안 들어왔잖아 방금. 어, 중간중간에 안 들어온 데가 있어. 또 안 들어왔어. 링 먹었는데 이제 들어오네. 어. 뭐지 이 버그는? 먹어도 안 들어오는 이 섭섭한 버그는? 어, 들어오네요 이제 또. 중간중간에 안 들어올 때가 있네요 보석이. 이런 나쁜 놈들. 이거 링 맞춰하고 뛰기가 굉장히 짜증나는데. <laughs> 힘든 건 아니고 짜증이 나는데. 쓱. 어제 같은 경우는 어, 펫이 칠십오 마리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부스트를 한 시간 동안 키고 나서 잼 부스트, 잼 다섯 배 부스트 한 시간 동안 키고 나서 계속 여기만 돌았습니다. 어, 계속 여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요 똑같은 구간만 왔다 갔다. 아무래도 부스트가 켜져 있으니까는 상자 먹는 것보다는 여기서 계속 도는 게 훨씬 빨랐거든. 점프해주고. 자, 지금 구 비 이제 일 비 남았네요. 일 비만 더하고 펫 뽑아봅시다. 쑥, 쑥, 쑥. 자, 일단은 취소하고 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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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 십 비? 어, 안 됐네? 자, 이번에 십 비 간다! 십 비 됐고, 자, 뽑아봅시다. 자, 여기서 어디 보자. 자, 펫을 오픈하면은 창 키고 R, R 눌러서 오픈. 자, 이백삼십삼. 제발 백 마리 뽑자. 뽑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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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자. 나와라. 나와라, 빨리 나와라. 이것도 약간 저기 다른 게임에서 부스트 파는 것처럼 좀 펫이 그냥 스킵해갖고 탁탁탁탁탁탁탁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으면 참 좋겠네. 이거 펫이 흔들흔들 걸리는 시간이, 처음에는 이 알 보는 거는 굉장히 예쁘거든요. 어. 알 자체가 굉장히 예쁘게 잘 만들어놨고 알 보는 건 예쁜데 이거를 계속 뽑으면은 나중에는 이거 흔드는 시간이 굉장히 짜증나. <laughs> 계속 흔들었어. 어, 요 흔드는 시간 때문에 시간 다 가. 자, 일단 이백사십오 마리, 삼백 마리 돌파하자. 가자. 쑥쑥쑥쑥쑥쑥쑥쑥쑥쑥쑥. 자, 이백오십 마리 돌파 각입니다. 가죠. 삼백 마리 안 되겠는데? Yes. 자, 일단 껴주고 수루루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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 마리. 나와라 나와라. 나오는 김에 좀 좋은 거 나와라 펫. 과연 두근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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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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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피니티 나와라. 인피니티 하이브리드부터 나와라. 이게 은근히 중간중간에 합성 말고도 하이브리드 등급으로 나오는 것들이 있더라고. 중간중간에 그게 조금 꿀인 것 같아요. 자, 이백육십구 마리. 자, 이백칠십 마리 드디어 껴주고 두루루루루루루루루. 어, 과연 원이 얼마나 더 늘어났을지. <laughs> 삼백삼십오 마리인가? 어, 다 끼면은 과연 얼마나 원이 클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나와라. 두 번, 어, 이제 한 번, 마지막 한 번 남았네요. 자, 한 번 더. 흔들흔들 이백팔십 마리 뽑았네요. 오케이. 자, yes 눌러주고. 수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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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룩. 와, 어마어마한데? 여기서 지금 이제 몇 마리 더 할 수 있는 거야? 한 오십 마리가량 더 끼면은, 와, 지금 요거에 여러분들 이제 그 뭐라 해야 돼, 풀세트? 어, 펫 전체를 끼면 이거의 두 배 크기가 된다고 보시면 돼. 이 원의 두 배 크기. 이 원의 두 배 크기니까 거의 맵 하나를 다 먹는 겁니다, 여러분들. 어. 맵 하나를 다 먹게 됩니다. 우와, 날아간다. 다시 스피드 점프해주고 날아간다. 링을 먹어야 되는데 날아다닌다. 점프해주고 어디 보자. 자, 이 점 오 비 모였는데 이제 또 오 분가량 지났네요. 자, 오 분가량 지났으니까는 저쪽 가서 또 섬 가서 상자 먹어주도록 합시다. 자, 여기로 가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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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쪽에서 라바코스 쑥 들어와주고 여기서 잘캉 상자 먹어주고 오, 육 비 모였습니다. 육 비. 요대로 한번 뽑아볼게요. 오, 잘하면 되겠는데? 자, R 또 뽑아볼까? 자, 이 상태에서 R을 쑥. 자, 육 비 모였으니까 데스도 잠깐만, 육 비면은 육십 마리가량 뽑을 수 있는 건데? 아닌데? 육 비 세 마리 육 엠 육 엠 열 번 흔들어, 흔들 수 있고 세 마리씩 열 번, 삼십 마리? 삼십 마리 정도인가 본데? 그럼 이십 마리가량 부족하네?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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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자, 이백구십삼. 나와라 나와라. 삼백삼십오 마리 채워보자. 한번 가자. 원래는 채웠습니다, 여러분. 채웠는데 계속해갖고 이제 합성하고 합성하고 합성하느라고 어, 영상 찍을 때쯤에는 좀 부족했던 거예요, 여러분들. 자, 원래는 어, 삼백삼십오 마리 생각보다 금방 채웁니다. 어. 자, 일단 흔들어주고 쑥쑥쑥쑥쑥쑥쑥쑥쑥쑥 삼백이 마리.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이제 몇 번만 우리 잼 먹는데 왔다 갔다 하면은 삼백삼십오 마리 채울 수 있을 것 같아. 삼백오 마리, 삼십 마리만 더 채우면 됩니다. 이제 두 번 더 뽑을 수 있겠네요. 한 번. 자, 한 번 더 빨리 뽑고 잼 먹자. 자, 뽑아주고, 자, 팩 낍시다. 껴주고, 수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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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룩. 야, 원 늘어나는 거 보소. 와, 아, 렉이 막 그냥 <laughs> 렉이 그냥 점프 점프. 다시 저기도 점프. 또 또 또 또 안 늘어났어. 중간중간 안 늘어나. 쑥 쑥. 자, 오비가량 더 모으면 되겠네요. 오비까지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잠깐만, 오비 삼십 마리. 아, 육, 육 비가 삼십 마리. 삼 비 모였고, 사 비. 쑥쑥 쑥. 점프 점프. 오비. 지금 필요한 게, 어, 이 정도면 되겠네. 어, 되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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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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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자, 알 눌러주고, 자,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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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자, 이번에 삼백십사 마리 가자. 삼백삼십오 마리를 향해서 두근두근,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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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백십칠 마리. 이제 삼백이십 마리 됩니다. 삼백이십 마리 껴주고. 자, 이번에는 이제 다섯 번만 더 뽑으면은 삼백삼십오 마리가 드디어 채워지게 됩니다. 자, 어, 하루 종일 뽑고만 있네. <laughs> 자, 껴주고 삼백이십구 마리, 여섯 마리 남았습니다. 이제 자, 하나 나오고, 자, 이제 마지막, 드디어 마지막, 대망의 마지막. 우와, 이렇게 삼백삼십오 마리 완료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어, 힘들어서 눈물 나네. 어, 삼백삼십삼 마리 꼈고, 삼백삼십사. 왜 한 마리 안 껴? 얼른 껴. 삼백삼십오 마리. 어, 대략적으로 우리 가방 절반 정도. 그러니까 이거 우리가 로벅으로 샀을 때 절반 정도로 여러분 채웠는데 원이 그냥 이만합니다, 여러분들. 와, 불 떨어지는 것 봐. 불 떨어지는 것 봐. 와, 어마어마한데? 이 친구 외국인이야? 외국인이네? 어, 자꾸 달라 그래? <laughs> 어디 갔어, 뭐. 점프.
자기도 여기, 여기구만. 제일 안 좋은 거 수락. 어. <laughs> 난 두 마리 더 뽑아야지. 하나. 나와라. 쑥. 자, 그 다음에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뽑고, 어디 보자. 자, 펫 끼도록 합시다. 자, 펫 껴주면은 삼백삼십사. 껴줘라. 아이, 펫 줘갖고 안 껴지잖아. 어, 됐다. 껴졌다. 자, 어쨌든지 이렇게 여러분들 삼백삼십오 마리 어, 껴봤고 절반가량이고, 이게 자, 나가봐서 우리 또, 어, 한번 랭킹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랭킹이 지금, 어, 잼 랭킹에서 십 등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잼 랭킹, 아, 십 등가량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레이스는 제가 뛰질 않기 때문에 패스하고, 스텝 같은 경우는 어디 보자. 자, 스텝에서 쑥쑥쑥쑥 스텝은 삼십사 등, 코인에서는 슈, 코인도 아마 비슷할 거예요. 삼십사 등 정도 할 거예요. 코인 삼십일 등 가량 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지 자, 이렇게 여러분들 한번 삼백삼십오 마리 우리 전체 가방 늘리기 절반 정도 했습니다. 다음 시즌에는 여러분들 펫을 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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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백 몇 마리까지, 칠백오십 마리인가? 어쨌든 그 정도 맞춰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면서 H 우와 환생 한번 보고 끝낼게. 어. <laughs> 자, 여기서 보면은 다음, 어, 얼마나 남았는지 봅시다. 다음 맵까지 하나, 둘, 셋, 넷. 일단은 아이스 맵, 우리 여기 맵은 일단 네 개 남았고, 그 다음에 우리 라바 맵에서 또 환생을 해야 돼요. 어, 그거까지 합치면은 굉장히 많이 남았는데 한 여덟 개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지금 요 아이스 맵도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어, 요것도 좀 힘들긴 한데, 자, 한번 계속해서 진행해보도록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면서 H 용암 우리 삼백삼십오 마리로 아이스 맵을 다 녹여버리겠다. 렉 좀 보소. 자, 오늘은 여기까지. H 뿅뿅뿅 뿅 뿅 뿅.